여러분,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많이 힘드실 텐데 이 힘든 기간을 무엇 때문에 버티고 이겨내고 계신가요? 자녀들 때문인가요? 아니면 남편 때문인가요? 힘들게 일하시는 부모님 때문인가요? 우리가 정말 힘들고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우리를 버텨내게 하는 힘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저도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 늦둥이 딸이 곁에 있어서 이런 힘든 시간들을 많이 이겨내도록 도와주고 있거든요. 여러분, 한나 기억하시죠? 그녀는 어떻게 그렇게 어렵게 얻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송두리째 드리고 그 힘든 시간을 버틸 수 있었을까요? 사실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의 전에 드릴 때 사무엘이 이제 갓 젖을 뗀 시기였잖아요. 굉장히 어린 시기였는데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서 한나가 말한 그 기도문을 읽다 보면 저의 이런 고민, 이것들을 한 방에 펀치로 날려버리거든요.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한나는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후에 그 감정과 그 심정이 막 슬프거나 고통스럽다고 표현하는 대신에 그 반대로 이렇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 부분이 My heart rejoices in the Lord라고 표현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아주 기쁘고 즐겁다는 표현이거든요. 한나는 어떻게 하나님 때문에 즐겁고 기쁠 수가 있었을까요? 한나의 고백을 보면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런 표현들이 반복돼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한나의 기쁨의 근원은 여호와 그분 때문이었다는 거잖아요. 여호와 그분 때문에 내가 기쁘고 즐거웠다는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나의 기도문을 읽어보면 기도문의 중심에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 그분 때문에가 핵심 포인트거든요. 저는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정말 많은 감동을 받게 되고 한나의 그 신앙 고백을 이 기도문 안에서 다 볼 수가 있었어요. 특별히 6절을 보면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러니까 한나의 이 기도문을 읽어보면 어떤 걸 느낄 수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온전히 주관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또 우리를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또 올리기도 하시고 또 우리를 어떻게 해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게도 하시고 높이게도 하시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그 어떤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통째로 주관하고 있다는 것을 한나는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는 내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 아들의 인생의 주관자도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철저하게 이 기도문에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나 자신이 기쁨의 근원이 여호와 그분 때문이었잖아요. 그분 때문에 그 한나는 기뻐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기 아들 사무엘이 비록 어리지만 하나님의 전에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이게 기쁜 일이냐 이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째로 주관해 주셨는데 우리 아들의 인생도 통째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전에 있는 것 자체가 한나에게는 자녀를 여호와의 전에 드린 것 자체가 기쁨이었고 한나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감사거리라는 이런 고백을 이 기도문에서 하고 있잖아요. 사실 오늘날 많은 엄마들이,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이 참 잘 되기를 바라죠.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온갖 많은 것들을 지원하고 도와주고 사실 그렇게 키우잖아요. 그런데 결국에 그 자녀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자녀의 앞길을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 한나를 통해서 철저하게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실 우리가 가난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잖아요. 그리고 모두가 더 잘 살고 잘 되기를 원하죠. 그래서 다들 열심히 살잖아요. 그런데 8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는 분이 결국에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여기에서 중요한 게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그러니까 그 아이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앉고 좋은 곳으로 인도되는 거, 그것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을 한나는 사무엘을 하나님의 전에 드리고 철저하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살면서 힘든 일을 겪게 되고 어려운 일이 이렇게 반복되면 하나님과 맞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을 만드셨냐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죠. 그렇지만 한나는 그 부분도 이렇게 말씀으로 고백하더라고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요즘 정말 코로나 이 힘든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대적자로 나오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럴 수 없다 이러면서 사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특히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대적하는 자의 길에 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심판자이시기도 하시잖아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반드시 높여주시거든요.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기억해 준 그런 사람들의 뿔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높여주신다고 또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나의 기도와 찬송시는 그녀가 얼마나 하나님 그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지 철저하게 한나는 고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길에서 참 많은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참 많이 갖지만 한나와 같은 이런 믿음의 고백이 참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사실 한나는 오랫동안 임신을 하지 못해서 너무도 귀한 아들을 지금 은혜로 얻었잖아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그 아들을 우리 곁에 끼고 살고 싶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잖아요. 사실 여자로서 엄마로서 자기 자녀를 하나님의 전에 온전히 드린다는 게 결코 쉽지 않은 길이었기에 한나도 기도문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 그녀의 인간적인 감정, 인간적인 그 서운한 힘든 부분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한나를 어때요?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세요.
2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또 있잖아요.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그 힘든 한나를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또 외면하지 않으신 거예요. 또다시 어떻게 한나를 돌보시잖아요. 돌보셔서 한나로 하여금 임신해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낳는 정말 다복한 자녀를 둔 엄마의 자리로 또다시 한나를 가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한나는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는 나를 끝까지 돌보시는구나, 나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는구나, 그를 철저하게 느낀 그런 한나였잖아요. 제가 이런 한나를 묵상하면서 네덜란드의 그 묵상집을 또 봤는데 그 묵상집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스스로 움켜쥐려고 한다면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버릴 것입니다. 어때요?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런 묵상 구절이죠. 정말 모두가 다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성탄과 연말을 맞이했지만 사실 기쁨의 소리들이 별로 없잖아요. 힘든 시간들이 연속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지만 그런 가운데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바로 여호와 그분 때문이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그래도 이 힘든 시간들을 버티고 있어요. 견디고 있어요. 주여, 오늘도 나를 도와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우리가 알 수 없는 더 큰 기적과 은혜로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호와 그분 때문에 오늘도 힘내시고 살아가시는 귀한 시간들 되시길 바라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